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이꾸준기술사입니다. 오늘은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기준 중에서 여러 설비가 있지만 스프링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일 번으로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 제정입니다. 어, 이 화재안전 성능 기준은, 기준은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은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일월 일일부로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럼 창고시설은 무엇이냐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설, 이렇게 사진을 가져왔는데, 이런 창고, 즉 물품들을 보관할, 이 많이 보관할 수 있게 만든 건축물이 바로 창고 시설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지게차를 이용해 물품을 꺼내고 집어넣는 등의 작업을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화재안전 기준, 즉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기준이 언제부터 제정 예고가 되었고 언제부터 시행, 시행이 되었는지는 이 제가 캡처한 전자관보 사이트라는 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자관보 사이트에서 창고시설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면 고시, 공고가 어떻게 나왔고 언제 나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소방청 이천이십삼 삼십구 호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성능기준 제정에서 어, 좀 한 가지 짚고 넘어갈 부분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아무래도 이 소방기술사 공부를 하실 때 이런 법적 내용을 설치 기준 혹은 등은 많이 보시지만 이 정의에 대해서는 좀 간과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이번 기회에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창고시설의 기준은 영, 위에서, 말, 위에서 나오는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제이 십육 호에 규정한 창고시설을 말합니다. 그리고 랙식 창고와 적층식 랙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랙식 창고는 한국산업표준규격의 랙 용어에서 정하고 있는 물품 보관용 랙을 설치하는 창고시설을 말한다. 즉, 이 랙이라는 곳이 설치되는 창고시설을 말합니다. 이 랙이라 함은 위에 제가 사진에서 가져온 이렇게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것을 하나의 랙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적층식 랙이라는 것은 선반을 다층식으로 겹쳐 쌓는 랙을 말합니다. 말 그대로 요 사진에 있는 게 딱 적층식 랙입니다. 제가 요 두 개의 단어를 설명을 드린 이유는 뒤에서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어, 좀 구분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. 나머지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앞서 말, 여기서 나왔던 KS T 이공삼공이라는 문서에 다음과 같이 랙식 창고에 대한 어, 사진이 들어 있습니다. 제가 요, 요 문서를 볼 수 있는 링크는 영상 설명 부분에 실어 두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조금 축소해서 보면 A형, B형, C형 요 세 가지 경우가 적층 rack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위 사진, 위 사진 제가 가져온 거는 아마 이 A형에 그나마 가까워, 가까워 보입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창고시설의 화재 특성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위에서 제가 그림에서도 보여드렸듯 우선 건축 측면에서 보면 방화 구획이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앞서도 지게, 사진에서 지게차가 있었는데 지게차가 이동하기 위해서 방화구획이 만약에 돼 있다면 이동하기가 편할까요? 이동하기 불편하겠죠. 이런 창고시설의 경우에는 물품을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하게 이동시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가장 중요합니다. 하지만 방화구획이 되어 있다면 이 방화구획이 된 부분마다 뭐 문을 열거나 혹은 뭐 방화 셔터를 열거나 하는 등의 작업이 필요한데, 그런 경우는 시간이 지연되고 결국 이는 이런 창고시설을 운영하는 회사의 수익성 감소가 일어나겠죠. 그래서 이런 창고시설의 경우에는 방화구획을 면제하고 있지만 이는 화재가 커질 수 있는 주요 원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. 그럼 소방 측면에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우선 물건이 많다. 즉 화재 하중이 크다 라고 볼 수 있겠죠. 이런 창고들은 보통 거의 다 가연물입니다. 우선 박스, 그 박스에 들어있는 물, 물품이 또 여러 가지가 다르겠지만 뭐 책도 있을 수 있고 전자제품도 있을 수 있고, 이 전자제품에는 또 요즘 핫한 이슈인 배터리가 들어가기도 하죠. 그래서 화재 하중이 높습니다. 또한 이런 가연물들은 화재 강도도 높죠. 그래서 결국 화재 가혹도가 높은 장소가 됩니다. 이것이 창고시설 대표적인 건축 측면과 소방 측면에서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영상에서 핵심 내용인 스프링클러 설비의 기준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우선 가장 기본인 large drop head를 설치해야 합니다. Large drop head라 함은 K factor가 백육십 이상인 헤드를 말하는데요. 이 large drop head를 반드시 습식으로 설치를 해야 합니다. 다만 예외, 예외 사항이 뭐 냉난방, 냉방 혹은 냉동 창고라던가 혹은 난방을 하지 않는 비상주 공간이라면 습식이 아닌 뭐 준비작동식으로 설치를 해도 됩니다. 그리고 또한 이 large drop head를 십오 센티미터의 송기 공간이 있는 경우에는 이 송기 공간 안에 헤드를 설치할 수 있죠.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rack이 있게 되고 배관이 이렇게 내려오는, 이제 large drop head, 헤드가 설치된 배관이 내려, 스프링클러 설비 배관이 내려오는데 이제 요 송기 공간 십오 센티미터 이상 그리고 요 십오 센티미터 이상 이런 공간이 있다면 헤드를 이렇게 넣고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것이죠. 또한 특정 조건, 예를 들면 뭐 천장 높이가 십삼 점 칠 미터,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이런 조건들을 만족하면 이에스에프알, 조기 진압 헤드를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이런 헤드에서 소화수가 방수되기 위해서는 얼마만큼의 수원, 즉 소화수가 있어야 할까요? 가장 기본은 헤드의 설치 개수, 화면을 좀 키우겠습니다. 헤드 설치 개수 곱하기 삼 점 이 세제곱미터입니다. 자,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스프링클러 설비의 경우에는 유량이 팔십 엘피엠입니다. 그러면 보통 이십 분을 기준으로 함으로 일 점 육 미터 세제곱, 세제곱미터만큼의 수원이 필요하죠. 하지만 창고 시설은 화재 하중이 높고, 즉 화재 가혹도가 높은 장소이기 때문에 이러한 위험성을 고려해서 기-, 스프링, 기본 스프링클러의 두 배의 수원인 양을 저장해 두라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 제가 여-, rack식 창고를 여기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. rack식 창고의 경우에는 삼 점 이가 아니라 구 점 육 세제곱미터입니다. 여기도 똑같이 헤드, 헤드 설치 개수를 곱해줘야 하죠. 즉 헤드 설치 개수는 최대가 삼십 개입니다. 만약 삼십 rack식 창고라 하면 구 점 육 세제곱미터에 삼십 개를 곱해줘야 하고, 일반 창고 시설이라 하면 삼 점 이 세제곱미터에 서른 개를 곱해줘야 합니다. 네, 다음으로 가압 송수 장치입니다. 앞서 말씀드렸듯 이 창고 시설의 기본, 기본 유량은 팔십 엘피엠이 아니라 백육십 엘피엠입니다. 그래서 영 점 일 메가파스칼 방수압 기준으로 백육십 엘피엠 이상의 기준 개수의 헤드에서 요만큼의 방수량과 유량이, 방수량과 방수압이 나와, 나올 수 있어야 합니다. 또한 앞서 이에스에프알을 설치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는 이에스에프알의 기준에 따라 맞춰 설치해야 합니다. 공식으로는 Q는 십이 곱하기 육십 곱하기 K 루트 P가 있죠. 요는 요 K, 여기서 K 값은 K 값과 P는 어떤 표에 의해서 정해지는데 그것은 다른 영상에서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으로 헤드 개수입니다. 헤드 개수는 교차 배관 분기점에서 한쪽 가지 배관의 헤드에는 총 네 개 이하로 설치가 되어야 합니다. 일반 스프링클러 헤드에는 여덟 개죠. 헤드의 기준 개수를 이 가지 배관 하나에 설치되는 헤드의 개수를 줄인 이유가 무엇일까요? 뭐 정확한 이유는 이 법을 제정한 사람들, 제-, 제정하신 분들께서 알고 계시겠지만 제 생각에는 뭐 압력 손실도 있을 것이고 skipping 현상을 좀 줄이기 위한 것도 저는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단 여기서 이 기준은 이에스에프알은 적용되지 않습니다. 다음 수평거리입니다. 헤드 간 수평거리의 경우에는 특수 가연물을 저장하는 경우에는 일 점 칠 미터 이하여야 하고 그 이외에는 이 점 일 미터, 이때 내화 구조가 적용되었다면 이 점 삼 미터입니다. 마지막으로 비상전원입니다. 비상전원의 종류는 좀 지우겠습니다. 첫 번째, 자가발전 설비, 두 번째, 축전지 설비, 세 번째, 전기, 전기 저장 장치가 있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 펌프를 구동해야 되는 설비이기 때문에 주로 자가발전 설비, 그 중에서도 디젤 엔진을 주로 설치를 하죠. 이때 이 세 가지의 비상전원, 전원은 모두 용량이 이십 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. 또한 여기서 랙식 창고의 경우에는 육십 분이 되어야 합니다. 세 배가 되죠. 수원에서도 똑같이 세 배가 됩니다. 참고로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기준 중에서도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. 이 내용은 어, 소방기술사 시험에 한번 출제는 되었지만 앞으로도 계속 출제가 될 수 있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잘 숙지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아이꾸준 기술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